안녕하세요, 오박사입니다. 오늘은 최초의 황금빛 맥주, 필스너 맥주 두 종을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황금빛의 투명한 맥주가 다들 익숙하시겠지만 예전에는 조금 탁한 맥주들밖에 없었다고 해요. 그 탁했던 맥주에서 최초로 황금빛의 투명한 맥주를 만들어낸 게 필스너 맥주라고 합니다. 같은 말이잖아. 아니네. 필스너 맥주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이 필스너우르켈. 필스너 우르켈에서 이 우르켈이라는 뜻은 원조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최초의 필스너 맥주인 필스너 우르켈은 체코에서 만들어졌는데요. 이 체코의 필스너 맥주가 약간의 변형을 거쳐서 독일로 넘어가 만들어진 맥주가 독일식 필스너 맥주라고 합니다. 제가 가져온 이 벡스가 독일식 필스너의 대표적인 맥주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변형된 독일식 필스너의 경우는 체코식 필스너 맥주보다는 좀 더 깔끔한 맛을 낸다고 합니다. 일단 그 비교를 위해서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안돼, 넘치지 마.
Nope.
와, 와, 안 따라, 안 찍었어, 씨. 멍청하네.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색깔이 확연히 다릅니다. 지금 왼쪽이 필스너우르켈, 오른쪽이 벡스 맥주인데요. 벡스 맥주가 훨씬 더 뭐랄까 더 투명한 색깔? 이거 거의 뭐 화이트 와인 색깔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색깔이 황금빛이 아니네요. 반면에 필스너 우르켈은 완전히 황금, 누가 봐도 맥주의 색깔 하면 이런 색깔이다 할 수 있는 그런 색깔을 띠고 있습니다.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벡스부터.
아주 좋소.
와, 일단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단맛이 굉장히 강합니다. 그 맥즙 특유의 단맛이 되게 강하고, 이 필, 사실 필스너 맥주도 그런 단맛이 강한 편인데도 단맛이 정말 강해요. 보리의 향도 되게 고소하고 정말 맛있습니다. 그럼 이번에는 필스너 맥주를 한번 먹어볼게요. 어, 일단 딱 바로 느껴지는 차이는 필스너 맥주는 이제 벡스에 비해선 쓴맛이 더 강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단맛은 조금 덜합니다. 다 마시고 나서도 입안에 이 씁쓸함이 계속 남아있는데요. 저는 처음에 필스너 우르켈 맥주를 마셨을 때 이 쓴맛 때문에 조금 거부감이 들긴 했었는데 지금은 정말 맛있네요. 음, 이번에는 향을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달달한 향. 향이 진짜 비슷하다. 약간의 홉향과 좀 달달한 향, 그런 향이 올라온다면 필스너 우르켈은 마찬가지로 홉향. 음, 향에선 그렇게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. 어, 이 성분표를 한번 봤는데 두 맥주의 성분표에서는 크게 다른 점이 없이 어, 기본적인 재료들만 들어간 것 같고요. 차이점이라고 하면 알코올이 필스너 우르켈은 사 점 사 도, 그리고 벡스는 오 도, 영 점 육 도의 차이인데 그렇게 크게 알코올의 차이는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둘이 사용한 홉이 필스너 우르켈은 체코식 홉을 사용을 했고 이 벡스는 도, 독일의 홉을 사용했기 때문에 사용된 홉이 분명 다를 텐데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어떤, 어떤 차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네요. 네, 그럼 이제 제 개인적인 총평을 해드리자면 뭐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벡스가 좀 더 입에 잘 맞는 것 같아요.
아주 좋소.
제가 고소한 맛이나 그런 단맛, 맥즙의 맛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좋아하는 편인데 어, 그런 맛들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 제 입맛엔 되게 좋았습니다. 물론 필스너 우르켈도 정말 맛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 입맛에는 조금 더 맞는 건 벡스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 이렇게 첫 번째 맥주 리뷰 필스너 우르켈과 벡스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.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맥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박사였습니다.